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끝에는 구독자 이벤트 영상이 있으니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지금 보시면은 그런 거에 비해서 식단을 <laughs> 하셔야지 빠지는 부분이에요.
지금 어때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식단 안 하면 잘 안 떨어지는 부분이어가지고 조금 어, 드시더라도 조금 더 깔끔하게 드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이제 비엠아이 같은 경우에 동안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필라테스를 메인으로 하셔가지고 운동 진행하실 것 같아요.
음, 네. 네. 팔이 네. 네네. 네.
근력 운동이랑 같이 진행하실 거거든요.
음, 네네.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 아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운동 강도는 조금씩 높아지게 되고 생각했던 것보다 근력을 많이 쓰는 운동이어가지고 아마 운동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같은 경우에는 호흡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호흡만으로도 코어 운동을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호흡만으로도 저희가 상체 사이즈를 되게 감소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양손 편하게 이렇게 뒤에 디뎌내셔볼게요. 한 번 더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자 다시 천천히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두 번째로는 배꼽을 등으로 쏙 보내셔볼게요. 여기 이렇게 눌러내시고 기침 한번 하셔볼게요. <coughs> 하면은 여기 튀어나오는 근육 있죠?
네.
요, 자, 양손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쓱 내쉬면서 갈비뼈 쪼아내시고 배꼽 등으로 쏙 보내주시고 보내주시고 자, 볼게요. 그렇죠. 쭉, 자, 어깨 힘 푸시고, 그렇죠. 쭉 깊게 앉아있다 생각하시고 둘, 셋. 자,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들이마시고 쓱 내쉬면서 어깨 힘 푸시고 천천히 다운 뒤로 뒤에 밀어 정면 볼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드릴게요. 천천히, 네, 천천히 가지고 오시고 가지고 정지 이 상태에서 천천히 지퍼 더 끌어올려낸다 생각하시고 지퍼 더 끌어올려내셔야 돼요. 상지 삼각형 정면 보여준다 생각하시고, 근데 다리는 더 길어지셔야 돼요. 둘, 넷, 그렇죠. 천천히 가지고 무릎이랑 뒤꿈치랑 최대한 멀어진다 생각하시고 힘 푸시고 천천히 다시 가지고 조금 더 이렇게 만들어가시고, 자, 지퍼 끌어올려낸다 생각하시고 상체 다시 세워내시고.
음, 맛있는 찌뽀튀김. 엄마 잘 먹을게요. 엄마도 제 옆에 앉으세요.
떠나봐.
응.
응, 앞에 좀, 좀 닦았나?
응.
내 옷이 아, 참.
어머니 이거 쌀떡이에요?
머리 그게 뭐인데?
헤어밴드야.
뭐한지 보내놨었는데.
또 올려.
이걸 올려가지고.
아유,
이건 얼마, 얼마치야?
삼천 원.
찌뽀튀김이 삼천오백 원이라고?
음.
음, 맛있지롱. 음, 무슨 떡인가요, 엄마?
아, 쌀떡이겠지요?
그런가요?
네.
음, 어머니께서 사주셔서 그런지 저 맛이 있어요.
하다 쏘면은 맛있다. 그 짭짭짭하네. 안 그러면 구박하고.
어머니 김밥까지 정말 맛있게 드시나요? 한번 소감을 말씀해주세요. 얼마나 맛있는지.
쫀득쫀득.
아.
참 맛있어요. 아우, 배야.
내일 보라 언니랑 사이트 사진 찍으러 갔는데 화장이 잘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팩을 좀 해볼 거예요. 예전에 이런 마스크팩 냉장 보관했거든요. 근데 실리콘 재질 말고는 냉장 보관을 추천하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튼 그렇답니다. 이게 히비스커스 꽃인가 봐요. 마스크팩이 너무 이쁘죠? 자, 꾸덕꾸덕합니다. 오호! 발라주고. 저는 보통 삼 일에 한 번꼴로 팩을 해주는데 그거 뭐지? 세안해야 되는 팩은 아, 세수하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마스크팩이나 모델링 팩 위주로 팩은 하고 있답니다. 시트지가 엄청 부드러워요. 자, 일단 머리를 좀 묶어야겠습니다. 마스크팩을 했을 때 와, 이거 좋다라고 뭐 느끼는 게 있다면은 제일 중요하게 느끼는 게 수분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촉촉함을 제일 중점으로 생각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안에 그 물 있잖아요. 에센스. 에센스가 얼만큼 많이 들어있냐. 이게 투명이라 가지고 안에 얼만큼 들어있는지가 다 보이는데 에센스도 듬뿍 들어있답니다. 아주 에센스가 많이 나온답니다. 알죠? 목에도 발라주는 거. 계속 나와요, 계속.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팩은 끌라삐엘 히비스커스 마스크팩이랍니다. 끌라삐엘 마스크팩의 특징은 저자극 테스트가 완료가 되었고 경플액티브 성분 네 가지 함유로 어이구, 자극받은 피부에 진정이 된다고 되어 있어요. 약산성 마스크팩이라서 민감 피부, 트러블 피부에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트러블 있었을 때 사용했었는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붉은기가 좀 가라앉았더라고요. 그때 히비스커스가 트러블에 좋다는 거를 검색해가지고 알게 되었고, 또 끌라삐엘 마스크팩은 열 개가 들어있거든요. 지금 다 쓰고 이제 두 개가 남았네요. 일 일 일 팩 하기에도 많이 부담이 안 되고 가성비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진정이나 촉촉한 걸 원하신다면은 요 히비스커스 릴리프 마스크팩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화장도 잘 먹어가지고 굉장히 좋아요. 이십 분 정도 팩을 해준답니다. 끌라삐엘 여기 거 이런 패키지가 진짜 예뻐요.
아, 그리고 팩하는 김에 심심해서 이제 핸드크림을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들고 있는 핸드크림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네 가지가 있답니다. 옵타움 그린듀 핸드크림인데 퍼퓸 핸드크림이에요. 옵타움은 향으로 워낙 유명한 브랜드인데 저는 옵타움 중에서 그린듀 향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올리브영 가가지고 버츠비 핸드크림을 테스트 해본다고 쓴 적인데 이게 크기가 작아가지고 들고 다니기가 좀 좋은 거예요. 제가 들고 다니는 파우치인데 여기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향 맡아볼까 해가지고 샀는데 Orange Blossom and Pistachio 이 향에 제가 완전 반한 거예요. 좀 옛날 크레파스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런 향이 나고요. 근데 피피 언니는 그냥 그렇대요. 이거는 Lavender and Honey 핸드크림. 아직 새 거예요. 이것도 테스터 해봤는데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샀었답니다. 바디로션이나 향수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끌라삐엘 핸드크림 Watering Hydro. 버츠비보다 약간 작은 크기예요. 버츠비가 제가 손에 힘이 없어요 요즘에. <laughs> 이십팔 점 삼 그램, 끌라삐엘 핸드크림이 이십 그램이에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예요. 그래서 요즘 아주 잘 들고 다닌답니다. 끈적끈적해가지고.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맨 처음에는 향이 그냥 뭐 그냥 자연스러운 향이길래 엄마 이 핸드크림 냄새 어때? 그러니까 엄마 어 좋네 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난 향인가? 자연스러운 향이네. 음 이런 느낌이었는데 계속 향이 올라오는 거예요. 핸드크림 향이. 진짜 오래 유지돼요, 이 향이. 요즘에 끌라삐엘 요 핸드크림만 들고 다니는데 향이 진짜 자연적인 느낌의 향이거든요. 근데 향이 오래 가서 좋아요. 여튼 좋게 잘 바르고 있답니다. 아, 하여튼 너무 좋아요.
아비야, 맛있어? 강아지가 사료 먹는 소리를 들어보시죠. 아비야, 맛있어? 잘했어, 둘 다.
음... 아, 아까워 이거. 어, 너무 많아서 아까워요 이거. 당연히 팩을 하다가 떼면은 촉촉하겠지만 <laughs> 너무 촉촉해서 부담스럽죠? 일단 흡수를 좀 시켜줄게요. 자, 흡수가 되어라. 말려주는 동안 다음에 뭘 바를 거냐면은 끌라삐엘 히비스커스 릴리프 로션이랍니다. 아, 패키지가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이 히비스커스 릴리프 로션은 삼백 밀리리터의 대용량이에요. 응?
은은하고 인위적이지도 않고 자연스러운 향인데 아무래도 끌라삐엘 제품 특징의 향이 그런가 봐요. 자연스럽고 인위적이지 않는 게 특징인가 봐요. 그 사이트 리뷰 보니까 피부 진정에 효과가 뛰어나서 전후 사진이 진짜 대박이었어요. 히비스커스가 비타민씨가 풍부하대요. 그런 히비스커스가 이 로션에는 천 피피엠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 이제 로션 발라도 되겠죠? 빨리 로션을 바르고 싶다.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발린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묽지도 않고 부드러운 제형이라서 발림성도 너무 좋아요. 사용한 지 이 주 정도 돼가거든요. 만족하면서 사용 중이에요. 무자극 로션이라서 아이랑 같이 쓰기에 좋아요. 피지 분비가 많으신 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산뜻. 이거 봐요. 점 빼가지고 여기 두 개 보이죠? 이거 점 뺀 데인데 상처가 무슨 전보다 더 보기 싫어졌어요. 이렇게 핸드크림도 추가. 짱! 음. 지금 또 연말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얼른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면서 구독자 이벤트를 하기로 했답니다. 이 영상 댓글에 끌라삐엘 저도 써볼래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총 열 분을 추첨하여 끌라삐엘 히비스커스 릴리프 로션을 드릴 거예요. 댓글로 당첨 여부는 알려드릴 거고요. 선물을 빨리 드리고 싶은 마음에 하루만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